들키면 안 되는 거잖아. 리얼 잠이 백션이잖아. 야 이런 거 내가 원했지. 자 이달의 새로운 공장 머저리들. 얼간이 멍청한 얼굴 이상한 몸 얼간이 그자세다 개새끼들 그냥 나한테 그냥 얼간이를 뒤질라고. 씨. 천천히 다가갔어 에덴의 손길 안녕하세요 yeah. 음, 잠겼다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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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주인공 버퍼로, 버프로 뭐, 모가지를 뭐 없앨 수 있죠. 아이고, 거기서 그런 개지을 하다가는 나한테 뒤지는 거야, 임마! 일단 내 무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야너 열쇠 갖고있지? 널 죽여야 될것 같은 느낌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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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그렇지 빠샤 잘했어요 야 새총이라도 있으면 좋을텐데 여기 잠겼고 얘도 잠겼고 어? 여기 권총이랑 샷고도 있네 아 너무 좋아 야 이런거 좋지 이거 뭐야 자 관리인 프랭크에 관한 쪽지. 난 옥상에서 프랭크와 어울려 놀고 싶어. 애처롭고 한심한 온갖 머저리들이 그곳에 있어. 하지만 안 돼. 프랭크는 어중이 떠중이. 경호원들과 같이 일하, 있어야 한다고. 한심하기. 그자를 암살해야겠어. 나 혼자서 일을 해결할 수 있어. 누구인데? 어 누가 얘를 또 암살하려고 하는 거야? 쉬고 차이다 음. <laughs> <laughs> 허허, 이거 잘못하다. 클나 게이 한 놈이 반응을 해서 이쪽으로 오면 좋을 텐데 어휴, 한 마리가 고 있네 뭐하냐 <laughs> 안녕? 뭐하니, 쟤 허허허, 아주 좋은 템들을 아주 갖고 있군요. 아, 내가 여기 올라온 거를 봤구나. 얘가 뭐 그럴 수 있지? 아, 쟤 죽이고 싶은데, 제가 딴 곳으로 갔을 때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넌 지금 노려지고 있다. 여의석은 친구라고 <laughs> 하면 들킬까 봐 못하겠다. 아, 좀딴데 봐. 딴데 봐. 왜 계속 여기 봐? 나 가자. 여러분들 계속 진행을 하죠. 아. 자 프랭크 가방에서 레이서 장비 획득하기. 여기서 무기 쓰면 안 돼. 백타 걸려 이거. 여기 아무도 없지. 어. 일단 너 죽어요. 예. 겨드랑이부터 뭐까지까지 이것도 한번 쓱싹 따 주시고. 아이고. 장비 다 뺏겨요. 잠시 기다려 봐. 아예 못 가져가네. 허허허. 에덴의 손길. 똑같이 어? 더 죽일 수 있지롱. 잘가라, 이 멍청아. 어윈 트럭 뒤쪽으로 들어가기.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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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u 예, 갑시다. 아이고야, 야 이로.. 야 이렇게.. u c k Fuck! Fuck! f u c 야, 근데 내가 떡하니 여기 있는데 왜안 잡아? 이들 바보야? 야, 교도소장 기졌어, 멍청아! 어, 내가 다 죽였어. 야, 우리 공격 당하는데? 괜찮해 괜찮, 괜찮? 난안 괜찮, 아안 괜찮. 애들이총사총사 우리 어디갈, 어디갈? <laughs> 여기 뒤에다가내총가방놓어두친지가이 열심히 도와줄텐데. 음, 가도움가도을안 받겠다고 한을 같으니까 가 죽을 때, 이야저 앞에 약탈자다. 우리 교도소장 목아지 뜯겼어요 근데 네, 정예레벨까지 이거 할수 있게 해준게 해놓은게 가장 마음 편하긴 하다 그렇긴 하겠죠? 어.. 테이크다운이.. 최고로 좋은 기술 중에 하나에요 암살 플레이 할때 쓱싹하고 바로 죽여버릴 수 있으니까 왜 저래 지 야! 자 작업대를 사용해 무기를 다시 장착을 하라. 개귀찮게 다시 장착하게 만드네. 야야 야, 이럴 거면은 씨 귀찮게 하시네. 자 요거는 여기. 자 요거는 위에. 그 다음에 톱날 발사기 여기. 그 다음에. One, two, one, two, one. Here. yes Slick got it done. I cannot overstate how much I wanted Frank to die. Thank you. can't believe that idiot thought he could drive in the Derby. I could drive in the Derby. I could run the Derby. I know more about cars than any of them. I once built a car out of nothing but a kitchen sink. That spot in the Derby is yours now. Yeah, yeah. It's gonna get you up close and personal with Mickey and Lou. All I gotta do is finagle you a halfway decent set of wheels, and you're good to go. Look, we don't wanna be seen hanging around together, so you gotta move on out of here. Ah yeah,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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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Go. 왜? 아니, 미신 이거 다 얘기 다 했잖아요. 아이 방금 전에 애기 다 했잖아요. 니네 자막 사라져가지고 끝난 줄 알고 갔는데 니가 왜 이러세요? 아, 딱이 아저씨 차티하는 사람일세. 이리와 쓰박 가죠. 자, 어쨌든 내부 범행이라는 스토리 미션 클리어. 자, 포로라는 의상을 잠금해제했습니다. 자, 포로라고 했는데 굳이 내가 이걸 입을 필요는 없잖아 어 나는 맨날 입던 옷을 입을 거야 내 패션 뭐라 하지 마세요 원래 이런 거니까요 장갑은 요거였죠 바지는 요거였죠 아니지? 바지는 요거지 아니다, 이거 꼈었나? 이거지, 어 좋아, 완벽해, 완벽해. 자, 코스염... 아, 수염도 한번 길러볼까요? 좋아, 약간 할아버지 스타일로 오케이 됐다. 뿅옹 아, 뿅 아, 뿅옹 아... 옹 아... 어! 야, 너가 왜 죽어? 이런 쓰바 쓰라빠빠 잠만 깐 얘가 왜 죽지? <laughs> 야, 나쟤 죽이려고 한거 아니었어? 야, 절묘하게 애를 피해서 제 DNA가 맞았네. 자, 이제 다음 위치는 아 여기야. 아이고 여기면은 뭐.. 여기로 빠르 이동. 야, 야, about time I'm a fucking genius. Every year the winner of the demolition Derby gets to go to the big-ass dinner party. With Frank gone, his spot in the race is yours, and you're in luck cause I got you a great car to drive.

나 무슨 옷 입었니? 안 보여주네. 아, 보상이 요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몇 시간 고 뭐. 야, 이 차야? 야, 이 똥차잖아. 이 미친, 미친. Here's your car. I fixed it up 잠깐만, 그러면은 특성에서. 아, 이거 찍어 놓는 게 좋았을 텐데. 아. With shelf ethanol, tires full of air the whole nine yards. Your mug's known around here. Okay, all right, Slick. No one knows you from any other asshole while you're in that driver's getup. I'll be in your ear the whole time, so if you fuck up or you're in over your head, you'll be able to hear me laugh. But you're gonna do great. 갑시다. 꺼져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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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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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개새끼들. 야, 내 명중력 대단하다, 에? 내 명중력 대단하다, 에? 아, 잠깐만. 아파, 앞에 아파. 물량, 아파. 아. 아니, 얘네들 뭐냐? 나 죽이려고 환장했나? 꺼져. 아, 이거 제거하는 거야? 1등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가시고요. 아, 비켜 봐. 아, 진짜. 장전. 데이크 다운이야 이새끼 야야 아니 야나차 걸렸어 덤벼라 모르겠다 덤벼라덤벼라 애미 차 터졌어 나 보고 어떻게 미안하지만 나 개강력하다고 아 죽어. 아야 씨발 뒤로 와가지고 나 죽이네. 아니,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미간 놈들을 봤나? 아니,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아, 시작부터, 그래, 시작부터 다 죽이고 가자. 야, 어져 야, 시작부터야. 야, 시작부터야. 어. 야, 들어와. 시작부터잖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개새끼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니들이 그 먼저 시작한 거야. 니들이 먼저 시작했어. 들어와. 야야 어? 야, 니들이 먼저 시작했다고 시작 어? 시X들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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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들이 먼저 시작해 너넨 대기문 이게 야 거있냐? 아이씨발 뭐야 지 쥐가들이 바꾸면 가 뒤져 탄이 없어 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 아우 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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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따거라 니들 다뒤져서이 새끼들아 꺼져! 아씨내차 터졌잖아 아... 야 들어와 어딨냐 달려와 야 차로 칠락하네 새끼가 야, 그러지 마라에 어? 나야? 야 이게 뭔데? 이게 무슨 레이스야 이민시들아다 싸잡아 죽이면 되는 레이스야 이게 무슨 무기를 떨구라고? 개소리 말아 씨발놈들 아 미안합니다 VIP like 잠깐만 근데 미션이 몇개 남았는데 메인 미션 지금 두개더 있어야 되는데. 야 근데 내내 총이 없는데 어떻게 쏴 죽여? 안녕 나 왔어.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아 여기서 루오만 잡는 거구나. <laughs> 아, 그래. 예. 야 이게 무슨 만찬이야, 빙시들아. Fun as this is, we can't stay long. No fucking class. Been some new developments. Got a proposition for you all. Come on in! Oh! Who the fuck is he? Oh, a problem up with some crazy. Fuck is it fruit? A sacred fruit. The miracle of New Eden. Yeah, that's it. Our boy here says that fruit will give you strength like you can't fucking believe. And for the right price, we're willing to share it with y'all. What the fuck are you talking about? We're the strongest already. Damn straight. It's for real. I've seen it. You hear yourself? Sacred fruit, unfucking believable. You're going soft in your head like your pops. <laughs> 쟤 뒤진다. 쟤 베타 뒤진다. 쟤 베타 뒤진다. 저뽕 얼머리 베타 뒤진다. 봐봐. 봐봐. 아유. 대장을 그렇게 놀리면 안 돼. I will give you the sacred fruit only if you do as we agreed. I want you to b u l l m i a e n o u t do 아, 이렇게 얘기가 더 이어지는 don't. 거구나. 미션 재기가 더 나와. Man, 어, 쟤네들 다나갔 오케이. 빠바밤 밤바바바바바 바, 바, 바바바바바바 a b a Baba b a 바, 이 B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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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이 a Baba b 따라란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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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달려 차 박살났다 탈출하는건 쉽데 지금 저한테는 이거 탈출하기가 쉽거든요 원래라면 원래라면, 요렇게 해가지고, 비에, 낙, 윙슈트 타고 날아가면 돼. 이렇게 날아갈게. Sure 오케이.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더비에서 달리기라는, 오케이. 어, 미션을 끝냈습니다. 네, 이렇게 미션을 끝냈는데, 자, 이제 다음 미션 같은 경우에는 또 얘기가 나오겠죠. 수바의 무기. 진정한 날라와 그 바로 날릴 수 있겠다.